이제 멈춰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색적으로 이게 믹스보이스, 호흡을 더 쓰는 거. No, yeah, you are the only, you're the only one in my memory. 이게 4옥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제가 항상 그 아침 6시마다 일어나서 이렇게 뛰는데, 뛴다고 이제 말을 한 번도 안 해왔는데 오늘도 지금 아침에 뛰고 와서 지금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 지금 영상 올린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 한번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켰고요. 카메라를 제가 지금 한 손으로 들고 있고 지금 아침이다 보니까 그 소리가 잘 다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양해해 주면서 좀 봐주시고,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믹스보이스로 고음을 좀 이렇게 편하게 좀 잘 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정말로 쓸데없는 거 하실 시간이 없어요. 제가 항상 그 영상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요새 학원에 막 아침에 막 9시 막 10시에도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 요즘도 타 학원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그렇게 유명한 학원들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신데 안 돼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프로도 그래요. 프로. 일단 고음이 돼야 노래 일단 부를 수가 있고, 부를 수가 있어야 뭐 또 연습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고음이. 쓸데없는 것만 하다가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거를 뭐 그 강사들을 믿고 뭐 진짜로 뭐 6개월, 7개월, 길게는 뭐 1년 이렇게 받다가 안 돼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으신데, 정말로 여러분들 쓸데없는 거 하실 시간이 없어요. 제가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 그 비법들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한번 좀 생각 한번 해보시고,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뭐냐면 믹스 보이스를 조금 더 편하게, 좀 더 쉽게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믹스 보이스는 정말 별게 아니에요. 믹스보이스, 그러니까 고음 잘 내는 법. 믹스 보이스는 그냥 뭐냐면 그냥 호흡을 빼면 돼요. 그냥 호흡을 빼는 게 믹스 보이스예요. 우리가 발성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발성이 돼 있는 건 이제 뭐냐면 날카로운 톤, 뭔가 쨍하고 단단한 톤, 뭔가 날카로운 톤이 나오는 상태에서, 날카롭다라는 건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니고 깨끗하다, 단단하다 이런 거랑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제가 레슨하면서 그런 거 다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아무튼 발성이 되어 있는 상태, 날카로운 톤이 나오는 상태에서 그냥 호흡을 이렇게 빼주는 거, 호흡을 그냥 이렇게 빼는 게 믹스 보이스입니다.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거를 저음부터 아래쪽부터 목소리를 제대로 내셔야 고음도 잘 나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막 믹스 보이스에 대해서 막 유튜브도 찾아보시고 인터넷도 찾아보시고 하시면서 뭔가 그런 기술적인 느낌이 아예 없진 않으실 건데, 보통 다 보면은 발성, 이 소리 빼는 능력, 이 소리 빼는 이 발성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그 소리가 이상하거나 그냥 안 돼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들었을 때 아예 안 되는 것 같진 않은데 그 소리가 뭔가 가성 같거나 답답하거나, 소리가 뭔가 아예 안 하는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이상하고 뭔가 노래방 쓸 수가 없고 뭔가 멋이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거 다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 발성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발성, 소리를 빼는 능력. 제가 이렇게 막 시범 보이고 하면은 사람들이 저한테 막 그 성대모사 하는 것 같다 그러거든요. 따라하는 것 같다 그래요, 가수를. 제가 가수를 따라하는 게 아니고 가수들의 기본 자체가 이 날카로운 톤이 이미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뭔가 비슷해 보이는 것 뿐인 거예요, 그냥. 저도 그걸 알고 노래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박효신님의 노래하면은 그냥 뭐 다시 뭔가 박효신님의 음색이 뭔가 바람을 많이 빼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뭔가 다시 태어난 겨울 소리 뭔가 이상하니까 목으로 하는 거예요. 목으로. 다시 태어난. 보통 일반인분들이 그래서 뭔가 노래방에서 노래를 할 때 뭔가 아예 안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은데 뭔가 잘한다고 말해주기는 힘든 뭔가 그런 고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음색을 막 이렇게 잡거나 잘 내고 싶어 하시잖아요. 고음을 편하게 내고 싶어 하시고. 호흡을 그냥 빼주면 되는 건데 뭔가 호흡 빼니까 이제 뭔가 이상해. 그래서 목으로 다시 힘을 주는 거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직 날카로운 톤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래요. 날카로운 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젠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이렇게 되거든요. 다시 태어난 겨울소리, 약간 살짝 이런 식으로. 그냥 호흡 빼는 거랑 다르죠. 다시 태어난 이런 거랑 다시 태어난 겨울소리. 이게 왜냐면은 이 차이가 뭐냐면 날카로운 톤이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소리가 어느 정도 깨끗하냐 단단하냐의 차이. 그래서 여러분들 발성 능력이 일단 좋아야 되는 거예요. 빼는 능력. 이게 지금 후두가 계속 움직이는 톤인데 여러분들 막 학원 보컬 학원 같은 데서 막 이상한 거 하잖아요. 아직도 막 뭐 소리를 뭐 듣기 좋게 내야 됩니다. 뭐 가성처럼 하세요. 뭐 얇게 내세요. 아니 그런 거는 발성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박효신 같은 사람들도 원래는 너네 같은 나이 지를 수 있는데 가요잖아. 가요니까 그냥 내가 얇게 불러줄게. 너네 같은 날 이대로 뭐 가요니까 내가 이렇게 불러줄게. 이렇게 그냥 하는 거지. 저도 지금 그냥 날카로운 톤이 있기 때문에 지를 수 있지만 가요니까 내가 이렇게 불러줄게. 그렇게 하는 거지. 무슨 뭐 얇게 부르는 게 뭐 올바른 발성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가요니까 내가 그냥 불러줄게. 그런 느낌인 거예요, 사실은. 이게 믹스보이스 지금 쓴 건데 얇게 불러준 거지, 얇게. 근데 일단 기반은 든든한 국밥 같은 느낌. 힘이 일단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불어도 안 이상한 거예요. 호흡을 빼도. 날카로운 톤이 이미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수는 다 이런 식이에요. 박효신 같은 분들은 다 이걸로만 해요. 다. 전부 다 호흡으로만.
근데 그게 되는 이유가 날카로운 톤, 힘, 일단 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해도 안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발성을 일단 제대로 배워야 되는 거지, 발성을. 그러면 믹스보이스는 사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유튜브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쓸데없는 거, 이상한 거 하고 다니면 안 된다니까. 제대로 그냥 정석적으로 하면 오히려 더 빨리 뚫려요. 그동안 그걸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랬던 거지. 뭐 야생화 같은 노래 할 때도 뭐 박효신 같은 분들이 그냥 진성으로 노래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손끝에 남은 너의 이렇게 안 한단 말이야. 호흡을 더 쓰는 거예요. 믹스보이스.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가. 약간 이런 식으로 위쪽은 조금 더 진성으로 좀 더 이렇게 좀 시원하게 내주고, 아래쪽은 거의 다 호흡으로 전부 다. 좋았던 기 아니란 말이에요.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이런 식으로 호흡이 좀 더 써지게. 네가 떠나가 이렇게 진성으로 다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약간 이런 식으로. 아래쪽은 거의 다 호흡. 근데 그게 안 이상한 이유가 날카로운 톤 이렇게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 이상한 거예요. 이제 이해되시죠? 이제 멈춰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색적으로 이게 믹스보이스 호흡을 더 쓰는 거. No, yeah, you are the only, you're the only one in my memory. 가수들은 다 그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윤민수 같은 분들도 뭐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랑 절대 못해 이렇게 부르지 않는단 말이야. 이건 지금 호흡을 빼서 기술을 쓴 거긴 하지만 발성이 어때요? 발성이 되게 안 좋아 보이지. 남자 그래서 이 노래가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일반인분들 이렇게 해서 이상하기 때문에 다시 목으로 하는 건데, 일단 날카로운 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톤에서 날카로운 톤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 혹시 네가 아니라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랑 절대 못해, 남자를 울렸으면 책임져야지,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I wanna cry to save you, my true baby. Oh, yeah. 아, 이게 영상으로는 소리가 제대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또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하다 보니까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레슨 때는 제가 이렇게 막 뭐 여러 가지 아무튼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저한테 막 따라하는 것 같다 그래요. 따라하는 게 아니고 가수들의 기본이 그 날카로운 톤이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발성, 그게 발성이에요, 여러분들. 소리 날카롭게 내는 게 힘이란 말이에요, 힘.
그래서 그 소리가 지금 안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톤이 부족하기 때문에 믹스보이스가 문제가 아니라 뭘 해도 그냥 이상한 거고, 이게 되면은 고음은 그냥 쉬워지지. 왜냐면은 아래쪽부터 오히려 날카로운 톤이 힘을 빼주기 때문에. 이렇게 중음이 단단한 노래들, 뭐 하동균 같은 분들 노래할 때도 잠깐 기다려 줄래 이렇게 안 하고 호흡을 더 써서 잠깐 기다려 줄래 이러면 뭔가 약간 그 날카로운 톤 때문에 그 가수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게 된단 말이에요. 날카로운 톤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호흡만 빼면은, 그냥 믹스보이스 쓰면은 잠깐 기다려 줄래 뭐 이상한데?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이래서 날카로운 톤, 쨍한 톤, 그게 잠재가 되어 있어야 그게 이제 안정화가 돼가지고 잠깐 기다려 줄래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이런 식으로. <laughs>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믹스보이스를 잘 내려면 호흡을 이렇게 빼시면서 노래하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호흡을 빼면서 그게 소리가 뭔가 이상하거나 뭔가 좀 노래방에서 뭐 쓸 수 없다, 뭐 밖에서 쓸 수 없겠다 느낌 드시면 지금 그 기술, 그러니까 믹스 보이스가 문제가 아니라, 아 지금 내가 지금 발성이 안 좋구나, 지금 내가 날카로운 톤, 뭔가 쨍한 톤, 뭔가 소리 빼는 힘이 약하구나, 후두를 이렇게 움직이는 힘이 약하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미 지금 다 따닥따닥 다 부숴서 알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들 막 집에서 막 노래하시고 막 이러면 막 집에서 막 조용히 막 이러면서 막 집에서 크게 소리를 못 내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이미 어느 정도 후두가 이미 다 멈춰있단 말이에요, 이미 다. 근데 지금 보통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에서 보시는 타학원에서 발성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발성 학원이라고 써놓고 발성을 안 가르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미 멈춰있는 사람들한테 그 가성 내고 뭐 막 소리 막 작게 내고 막 이상한 거 발음하고 이런 거 하면 왜 안 되냐면은 이게 더 멈춰. 우리는 이거 팍팍 움직여서 발성을 제대로 빼는 걸 해야 되는데 이게 더 멈춰버린다고, 후두가. 그래서 더 바보 돼서 와요, 사람들이. 내가 원래 질러서 6탑 솔 라까지 났었는데 이상한 믹스보이스 학원 가가지고 뭐 이상한 거 막 가성 내듯이 하고 와가지고 와서는 이제는 질러서 6탑 솔 라도 안 된다는 거야. 얘가 멈춘 거야, 얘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뭔가 단단한 소리로 노래를 하면은 뭔가 요새 뭐 마크2 뭐 그런 분들 노래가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그냥 잘 모르는 사람들이고, 오히려 이런 톤이 잘 되어 있어야 그렇게 얇게 그냥 완전히 가성같이 불러도 안 이상한 거예요. 그렇게 그런 톤 자체가 오히려 그런 거 더 쉽다는 소리지. 여러분들이 뭐 락 발라드 같은 거 굉장히 어렵다고, 고음이 많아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원래 완전히 어렸을 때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오히려 그런 락 발라드 이런 거는 그냥 소리 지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게 되게 쉽다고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고음이 안 된 적이 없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서 오히려 R&B나 이렇게 좀 단단해내고 이런 게 더 어렵고 더 힘든 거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고음 자체는 오히려 그런 거 뭐 여러분들 뭐 요새 뭐 Say Yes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어떻게 부르는 거더라? 와 Say yes, 이제 나의 손을 잡아 Say yes, 뭐 이런 거, 이런 락 발라드 이런 거는 오히려 그냥 하는 거예요. 이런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오히려 단단하게 좀 더 이렇게 전달, 그렇게 날카롭게 소리 내는 걸 가지고 아래쪽에 어느 정도 그렇게 되어 있는지 그런 걸로 측정하고 그런 걸로 보셔야지, 이렇게 그냥 위쪽에서 지르고 이런 거는 쉬운 거예요. 이런 거는 4옥타브 내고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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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4옥도예요. 4옥도. 와! 와! 이게 4옥 레. 그러니까 오히려 고음 내는 게 편해지면은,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발성이 오히려 이렇게 날카로운 톤이 생기면은 이렇게 고음 내고 이런 거 오히려 더 쉬운 건데, 여러분들이 고음을 내고 싶어 해서 영상을 보는데 오히려 고음이 안 되는 그런 방법들을 다 보고 있어. 그런 거 하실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그러니까 레슨은 여러분들 주에 1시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레슨에 뭘 해야 돼? 건강하게, 에너지 있게, 날카롭게, 뭔가 든든한 국밥 같은 느낌, 뭔가 든든하게 딱 이렇게 힘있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유튜브나 뭐 그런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그냥 마이크 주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냥 바로 이렇게 힘있게 바로 짱짱이 잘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일단 마인드 세팅 자체가 일단은 힘, 뭔가 든든한 국밥 같은 느낌, 뭔가 날카로운 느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끌고 가는 사람들이란 소리지. 힘, 날카롭게. 일단 그게 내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일단은 그게 무조건 기본인 거고, 그걸 가지고 뭔가 감정도 주고 하는 거지. 기본은 그건 거예요, 무조건. 노래 잘하는 사람들 특징. 박효신 같은 사람들도 뭔가 노래를 할 때는 굉장히 얇게 불러주지만, 그건 내가 이제 가요니까 내가 얇게 불러줄게 하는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마인드 세팅이 힘, 날카롭게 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해도 안 이상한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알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뭐 얇은 톤이 뭐 올바른 발성이니까 그거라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너지 있게 힘있게 되기 때문에 얇게 불러도 내가 가요니까 내가 그냥 불러줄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뭐 얇은 톤이 뭐 올바른 발성이다 이런 게 아니란 소리지. 내가 가요니까 그냥 내가 불러줄게, 그렇게 하는 거란 소리예요, 그냥. 여러분들 지금 쓸데없는 거 하실 때가 아니고 이상한 거 하시면 안 되고 제대로 된 거 빨리빨리 하셔가지고 빨리빨리 익혀서 빨리 노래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는 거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좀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라리 다 끝났다고.
오케이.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